29일 김희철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요즘 힘든 일들이 많았는데 정말 고맙습니다며 운을 뗐다.
이어 김희철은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분이 좀 더 행복할 수 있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며 아무것도 없던 저를 연예인 김희철로 빛나게 해주신 수만 쌤, 그런 저를 지금까지도 응원해주고 바라봐주는 꽃잎, ELF라며 팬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드러냈다.
또한 김희철은 나중에 제가 결혼을 하던 연예인은 그만두던 그 어디에서 무엇을 하건 감사한 마음 평생 갖고 은혜 갚으며 살도록 하겠습니다고 전했다.
한편 김희철은 지난 28일 서울 마포구 상암동 SBS 프리즘타워에서 열린 2019 SBS 연예대상 시상식에서 리얼리티쇼 우수상을 받았다.
그는 미우새와 만남에서 흰철이, 뒤처리로 활약 중이다. 어머니, 아버지, 누나, 매형 등 가족들 사랑한다. 특히 어머니께서 정말 행복해하고 기뻐하시면 감사해하시는 미우새 제작진 분들과 동엽, 장훈이 형, 만남 제작진들과 백종원 형, 양세형, 김동준 고맙다. SM 식구들도 감사하다. 고 전했다.
이어 얼굴 말고 가진 게 없던 저를 연예인으로 데뷔시켜준 이수만 선생님 사랑한다. 그런 저를 지금까지도 응원하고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들도 감사하다. 미우새와 만남 모두 맡은 바 열심히 하겠다. 며 재치있는 수상소감을